다섯, 여섯, 다섯,
넷, 다섯.
스플릿 스쿼트 40kg?
몸 좀 풀고 한두 번 하고 40kg 다시. 어차피 한 손이니까.
해본 적이 없습니다. 스플릿 스쿼트 40kg.
22부터 할까요? 22 하고 넘어가시죠. 하고 스쿼트 하고 또 뭐냐 스쿼트.
이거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 더. 오케이.
야, 40kg 한다고? 둘, 셋.
하나, 둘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가동범위 짧아요? 좀 짧아? 더 가져가?
좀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아. 지금 더 내려가면 불균형 아니야?
그런가?
<laughs> 하나, 둘.
아, 토할 것 같은데? 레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반대, 반대. 여덟, 아홉, 하나 더.
섹시 보리. 내 엉덩이 알지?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.
하나, 둘, 하나.
야, 뭐 이거 뭐 잘못됐어.
하나야, 하나.
이거 숨이 안 쉬어진다, 병아. 자, 스쿼트. 그만할까?
더 해야지.
<laughs> 토할 것 같다며.
토할 것 같은데 해야지.
아홉, 열.
와, 조금 돌아온다.
하나도 안 돌아온다.
네?
나 하나도 안 돌아.
돌아와요. 여덟. 하나만 더.
진짜 어지러워. 다섯. 가벼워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지. 회복.
뭐가 왜 먹고 싶?
회복 끝. 괜찮아졌어. 아홉, 하나 더. 오케이.
지쳤나요?
아, 네. 지쳤습니다. 토할 것 같아요.
토 브이로그. 한 시간만 옆에 와서 영상 따면
또 얘기하지 마십시오. 진짜 할 것 같습니다. 아, 갑시다.
하단 반복?
한 장씩 합시다.
스미스 스쿼트 하단 반복. 한 장?
네.
껴져 있는데? <laughs> 한 장 껴져 있는데?
아, 회원님들 보십니다.
<laughs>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방금 카운트 세다가 진짜 올라올 뻔했어, 방금.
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토컨.
아, 진짜 토해요, 오늘.
어?
지금 들어가면 토해.
토컨. Let's get it.
토하면 찍을 거예요?
<laughs> 이거 또 영상각 알겠나? 썸네일 각 아니야?
너무 더럽잖아요.
하체하다 토했습니다. 가자, 제이.
그렇죠.
<laughs>
아, 진짜 토.
어?
A few moments later.
아, 찍지 마, 씨.
확실하구만.
호흡 돌아왔어.
<laughs> 아홉, 열.
호흡한 거죠?
<laughs> 저 갈겨 보이던데. 어? 내 소리가 오디오에 담겼어.
아, 그래요?
<laughs>
발음이 안 되는구만. 하나, 둘, 셋.
어땠나요?
아, 오늘
본인의 루틴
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죽여줬어?
네.
<laughs>
아주 좋아요.
토할 때까지 한다는 마인드.
그럼요.
하체는 토할 때까지 죽여버린다는 마인드.
아씨.
<laughs>
제가 봤을 때 형이 문제예요. 제가 봤을 때. 형이 계속 토 얘기해가지고 토한 거야, 진짜. 갑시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
Good. 끝났습니다. 아, 도저히 하체는 거르지 말자. 멈추지 말고. 나는 씻으러 갑니다. 합니다. 제가 한동안 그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네. 이게 편집 툴을 프리미어 프로로 바꿔서 <laughs> 하는데 프리미어 프로 제가 컴퓨터를 잘 못 다뤄가지고 프리미어 프로 자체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 전에는 어플로 했었는데 그래서 뭐 어찌저찌 이렇게 편집을 다시 해가지고 네, 올렸습니다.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긴 했지만 뭐 하니까 되긴 되네요. <laughs> 저는 주에 한 번씩 올릴 수 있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.